예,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자, 149페이지. 자, 세 번째 강의입니다. 새마을운동 중앙본부의 추진체계입니다. 새마을운동 중앙본부. 자, 여기서 새마을운동 중앙본부의 변화 과정을 본다. 표 4-9죠. 1980년 새마을운동은 내무부 주관에서 새마을운동 중앙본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넘어가게 되는데, 자, 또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 학생들이나 많은 학자들이 새마을운동이 상향식이냐 하향식이냐 정부 주도냐 뭐 주민 주도냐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데, 자, 새마을운동의 주체 액트 자체는 마을 주민입니다. 마을 주민이 총회에서 사업을 결정하고 추진을 하는 부분이지, 이 마을 주민이라는 액트적인 요소가 없다 그러면 아무리 많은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적인 지원이나 재정적인 지원이 있다 그래도 새마을 사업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새마을 사업 한 부분만, 새마을 사업, 새마을 운동 부분만 놓고 볼 때 이 부분은 이론의 여지가 없이 주체는 마을 주민이다. 따라서 새마을 운동은 상향이나 하향식이나 이런 부분을 따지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거죠. 단지 재정적인 지원이라든지 행정적인 지원이라든지 그 당시 세밀한 설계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문가를 통해서 어떤 행정계통을 통해서 적절한 지원이 갔고, 또 박정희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자조하는 마을 그리고 성공하는 마을 같은 경우는 더 동력을 넣었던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관주도냐 민주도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새마을 사업에 대한 어떤 메커니즘 자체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상황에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후에 새마을 사업을 충분히 설명을 해드립니다. 해드리면 그 사업의 하나하나의 메커니즘을 보십시오. 그리고 마을총회에서 어떻게 이 새마을 사업이 안건으로 선정되고 마을의 가장 긴급한 마을 사업으로 선택을 해서 소득과 직결되고 다른 마을과 비교하면서 더 나은 쪽으로 방향을 모색하고 모색하고 그런 과정들이 이력들이 증거로 남아있고 또 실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우리 학생 여러분들한테 이제 새마을 운동의 주체는 마을 주민이다, 이렇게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적개발원조는 주체가 그게 아니죠. 어떻게 중앙정부, 지방정부, 그 다음에 정부기관 이렇게 구분이 되지만 새마을운동은 그렇지 아니하다입니다.
자, 새마을운동 중앙본부의 변화 과정을 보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의문이 하나 생길 수가 있죠. 자, 1980년대 이후 새마을운동 중앙정부, 현재의 새마을운동 중앙회는 정부 조직이냐 민간 조직이냐? 당연히 민간 조직입니다. 민간 조직이지만 제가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이제 관변단체라는 용어인데요. 자, 보십시오. 150, 이게 법제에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 이후 시간에 제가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운동 조직 육성법에 근거해서 새마을 사업에 대한 어떤 재정적인 지원을 일정 부분 받을 따름입니다. 받을 따름이고, 또 제가 이제 새마을운동의 연보를 설명할 때 충분히 이야기를 했죠. NGO로 그 성격을 구분한다. 새마을운동 중앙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1989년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하고 이 앞에 나오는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하고는 협의계통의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하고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교재를 한번 볼까요? 새마을운동의 협의체계 중에서 138페이지, 여러분들 교재 138페이지하고 149페이지를 동시에 접어서 한번 보십시오. 접어보시게 되면, 자, 138페이지 중앙에 있는 중앙협의회 있죠. 중앙협의회, 이 중앙협의회는 정부 조직입니다. 예? 중앙정부 조직에서 새마을운동의 협의체 중에서 최상위 단위를 말하는 거고, 여기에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는 민간조직, 새마을운동 중앙본부가 그 명칭이 변하고 변하고 변하면서 1983년에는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라는 명칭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맥락을 아는 사람도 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마을운동, 참 새마을국제개발학과 학생 정도가 된다 그러면 이 구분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용어 자체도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새마을운동 중앙본부의 변화과정, 민간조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현재의 새마을운동 중앙회, 이 새마을운동 중앙회 산하 수성구는 보게 되면 수성구 새마을회, 새마을지회가 있죠. 이 부분이 다 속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조직은 새마을중앙 지도자회라든지 부녀회라든지 이런 부분은 새마을중앙회 조직에서도 지금까지 현재도 많은 회원을 거느리고 많은 영향력을 새마을운동에 주고 있는 어떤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980년대 이후에 나타난 새마을운동 추진체계의 중요한 변화는 민간협력 구조에서 민간 주도체제로 이양되는 단계적 전이 과정의 시기라고 할 수 있다. 저는 제가 공부를 한 입장에서 1980년대, 80년부터 89년은 완전히 민간으로 이양된 게 아니고요. 민간으로 이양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앞에 제가 설명했던 각종 행정체계, 중앙협의회 이런 부분들이 기구가 계속 축소됩니다. 축소가 되고 또 새마을운동 중앙본부도 1980년 새마을운동의 이 체계의 인력에서 계속 축소가 되고 재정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마을운동 역시 새마을 사업 역시 상당히 약화되는 시기였다. 이 명칭의 변화에 따라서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151페이지를 보십시오. 자, 뭐, 이 옆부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알 수 있고요. 자, 새마을운동 중앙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명칭 새마을운동 중앙회 조직을 보게 되면 이게 제가 2018년 홈페이지 직접 가서 만들었던 표입니다. 자, 중앙회 같은 경우에는 지부가 있습니다. 18개 시도 지부가 있습니다. 시도 지부가 있고 228개 시군구가 있습니다. 이 시도, 이 시군구의 시는 광역이고 밑에는 기초입니다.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회원단체를 보십시오. 현재까지도 그 명맥을 이어가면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단체는 새마을 지도자 중앙협의회, 그리고 새마을 부녀회 중앙연합회, 직장 새마을운동 중앙협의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새마을금고 중앙회, 새마을문고 중앙회까지도 이제 포함을 하고 있다. 유관단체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자, 또 중요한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새마을운동 중앙회는 새마을조직 육성법에 근거해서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게 어떤 과정을 거치는 게 지금 2020년이죠. 그러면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자, 내년도에는 이런 새마을 사업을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교육 사업이 많습니다. 외국에 이제 저 새마을 관심 있는 사람들이 오게 되면 새마을 연수원에서 이제 교육을 한다든지 또 직접 외국에 가서 교육을 한다든지 주로 교육 사업이 많습니다. 자, 2020년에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이런 사업을 하겠다는 계획을 해서 올립니다. 올리게 되면 국회에서 예산을 심의를 해서 의결을 해서 이거는 좀 줄이는 게 좋겠다. 그러면 그 예산 이 결정되게 되면 그 다음 연도에 지원을 받게 됩니다. 지원을 받아가지고 새마을운동 중앙회를 운영을 하고 급여도 주고 사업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자, 그러면 자체적으로 자생적으로 이 기금 자체나 운영 경비가 충당이 되지 않고 일정 부분, 뭐 상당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라 중앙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새마을운동 중앙회 회장은 정부에서 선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대통령의 정치 철학에 의해서 대통령이 속한 정당 정책에 의해서 새마을운동의 성격은 일정 부분 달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새마을중앙회 홈페이지에 가보십시오. 그 새마을운동 정신이라는 부분에 근면 자조 협동 나눔 봉사 창조보다는 생명이라든지 공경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자, 현재의 정부 국가 지도자와 지도자가 추구하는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는 사람, 그죠? 이런 쪽으로 이제 새마을운동 중앙회가 일정 부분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부 국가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국가 지도자가 속한 정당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새마을운동 중앙회 사업 자체도 일정 부분 변화를 하고 있다는 이 부분이 저는 상당히 아쉽다는 겁니다. 아쉽다는 건 어떤 부분입니까? 자, 새마을운동 같은 경우에는 면면이 그 흐름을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어져 오고 있다 그러면 그 기본 정신이 있고 기본 사업이 있고 변하지 않아야 될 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이런 부분을 국가 지도자의 이념이나 가치를 실현시키는 부분의 일정 부분 수단이나 도구로 사용한다 그러면 그런 부분이 사업이나 이 내용이 일정 부분 변화할 수 있겠죠. 큰 흐름에서 보면 70년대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흐름에서 새마을운동이 상승기조, 하강기조를 이렇게 그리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합니까? 예? 여러분들이 빨리 공부를 하고 전문가로서 새마을운동은 이러이러해야 된다. 현 시점에서 새마을운동은 국제개발협력의 수단으로서 이렇게 이렇게 활용이 되어야 된다. 이러한 원리로, 그죠? 이러한 실천 수단으로서 이렇게 될 때 새마을운동이 더 풍성해지고 다음 세대에 또 더 발전이 되고 진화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게 타당한 어떤 그 흐름이지 국가 지도자의 정책이나 철학에 따라서 쉽게 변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은 아니다. 단지 정부의 많은 지원을, 재정적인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은 이제 일정 부분 받고 있다. 그런 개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52페이지 새마을 중앙회 회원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또 가진 의문이 있을 수 있죠. 많은 학생들이 제가 이제 새마을 개발론, 새마을 운동을 설명하게 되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수님, 그러면 현 시점에서 새마을 운동은 도대체 누가 어느 단체에서 주체가 되어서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자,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부분입니다. 자, 새마을 운동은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새마을운동 로고라든지 새마을운동하고 관련된 표장에 대한 어떤 상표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그 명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상당히 제한된 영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제한된 영역에서 하고 있고 새마을운동 중앙회뿐만이 아니라 경상북도, 대구시, 또 뭐 달리 말하게 되면 어떤 구청에서도 서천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뒤에 이제 조례를 설명할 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제개발협력에도 조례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자, 새마을 중앙회도 있고 지방자치단체도 있고 또 어디가 있겠습니까? 기업도 있을 수 있겠죠. 포항제철도 있을 수 있고 예전에 새마을 사업을 했던 경험이 있고 CJ도 있고 자, 대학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마을 운동을 바라보는 관점은 영남대학교가 일정 부분 영남대학교의 측면, 영남대학교는 교육이라든지 어떤 그 연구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집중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방자치단체 새마을중앙회, 그 다음에 여기 내무부라든지 뭐 농진청이라든지 각 기관마다 새마을 운동을 추진하는 내용이나 영역이 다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관점은 민관학 협력체제가 돼야 된다. 민이라 그러는 건 새마을 중앙입니다. 당연히 관은 뭡니까? 중앙정부, 지방정부. 학은 새마을 운동을 연구하는 학자나 대학교에서 세 개의 주체가 협력이 될 때 현 시점에 새마을 운동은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다입니다. 있다이기 때문에 이 새마을 운동은 누가 주인이고 누가 주체고 이런 걸 따지기 이전에 우리의 영역에서 새마을 운동을 공부하는 영역에서 실천하는 영역에서 또 교육을 하는 영역에서 그 컨텐츠를 계속 개발을 하고 일정 부분 이 새마을 운동이 다시 재평가를 받는 시점이 온다 그러면 국가 지도자나 어떤 그 정치 지도자에 의해서 이런 부분이 통합되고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각각의 주체에서 역할을 다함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53페이지 이 부분은 한국의 ODA 담당 기관 및 예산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띄워놨는가 하면, 자, 그 당시 아까 내무부의 사업을 제가 쭉 설명하면서 관련되는 부분은 뭐 예산은 안 들어가 있지만, 자, 지금 현재 한국의 공적개발 원조의 담당 기관 및 예산도 이렇게 각 부처가 협력이 되어서 구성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공적개발 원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재정기획부와 외교부가 가장 주축이 되어서 유상원조와 무상원조 그리고 다자원조를 진행을 하고 있다. 기타 기관의 추진체계 새마을금고와 농협입니다. 이 새마을금고와 농협은 제가 좀 할 이야기가 많은 부분인데요. 새마을금고는 그 당시 새마을 표준 사업에도 들어가 있을 만큼 어떤 전국적인 조직을 가지고 자주금융으로 추진되었던 부분입니다. 농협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어떤 생산 기반이나 소득증대 사업하고 조금 더 연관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농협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연간 계획을 세울 만큼 새마을 운동에 상당히 적극적이었다. 여기에 대해서 농협 같은 경우는 수협 축협을 포함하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4장까지 마쳤습니다. 제4장까지 마치고 제5장은 다음 시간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